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 2024년 하반기 말띠 운세 알려주세요.
네. 말띠 운세. 네, 알겠습니다. 일단 2024년도 우리 갑진년의 하반기 말띠 운세 첫 번째 보여져 있는 그대로 말씀 좀 드리자 하면은 02년생이고 23살 임오생에 나는 말띠분들이에요. 자, 임오생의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보여지기도 하시고, 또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조금 뭔가 이런 일적인 부분이나 또 학업적인 부분에서는 성과나 뭔가 이런 부분들은 이어나올 수가 있으시는 부분들이 좀 보여진다라 나오시고요. 다만 인간정리, 사람 때문에 내가 조금 뭔가 힘드실 수 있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좀 보여질 수는 있다라 나오시고요. 자, 두 번째 90년생의 35살 경오생에 나는 말띠분들이에요. 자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하반기도 그렇고 상반기도 그렇고 보여지는 흐름은 조금 이동 변동이 좀 생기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보여진다라 나오거든요. 뭐 일적인 부분에서 직장을 다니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으로도 이직이나 뭐 부서 이동 이런 부분들이 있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사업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사업장을 움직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뭔가 생각은 있는데 막상 움직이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좀 답답하신 그런 상황들이 좀 많이 비춰진다라 나오거든요. 근데 35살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는 살아오셨다라고 보여지세요. 근데 워라밸이 너무나도 뚜렷하신 분들이다 보니까 쉬는 게 있으면 일하는 것도 확실해야 되고, 성격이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뭔가 딱 이런 부분들이 좀 강하신 분들이라고 보여지는데, 하반기에는 그래도 뭔가 나쁜 흐름은 아닌 것 같아요. 또 하나하나씩 뭔가 좀 일어나가면은 그래도 조금 좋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. 이분들은 성격이 급하다 보니까 뭔가 시작하면은 끝장을 봐야 돼. 빨리빨리 뭔가 움직여야 되고 내 뜻대로 돼야 돼. 뜻대로 안 되면 신경질도 나고 짜증도 나고 스트레스도 많으시고 그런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다라 나오니까 천천히 이어져 나가면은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<clears throat> 세 번째, 78년생 47살에 나는 무오생 우리 말띠분들이에요. 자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수전에 보여지는 흐름들이 건강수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건강으로 인해 가지고 뭐 병원에 내가 좀 들락날락 하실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, 뭐 시술이나 수술 뭐 이런 수도 좀 같이 비춰지는 흐름이다 보니까, 자, 말띠분들은 좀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 나오고, 그리고 가정적으로 자꾸만 뭔가 불화가 있으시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비춰진다라 나오거든요. 그래서 가정으로서 조금 잡음, 소음은 좀 있으실 수가 있다라 나오긴 하지만, 금전운은 올해 운 자체가 그래도 좀 좋은 흐름이다 보니까 돈은 생각지 못한 횡재수나 이런 부분들은 좀 보여지는 걸로 나오네요.
자, 그리고 우리 네 번째, 자, 66년생 59세에 나는 병오생의 말띠 분들이에요. 자, 병오생에 많은 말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독불장군으로 살아왔었던 세월이 무척 무척 더 많으셨다고 보여지고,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가정을 위해서 헌신했었던 그런 부분들도 강했다고 나오는데, 근데 작년 수전, 재작년 수전부터 사실상 집안에서 또 썩 좋은 날들이 없으셨다고 보여지고, 뭔가 조금 살만하면은 뭐 이렇게 자식으로도 내가 답답해야 되고, 또 부부간에 서로 이렇게 다툼 아닌 다툼, 그리고 이분들은 올해 문서 정리가 좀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. 기존에 내가 갖고 있는 뭐 땅 문서든 집 문서든 올해 계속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 정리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정리를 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54년생 갑오생에 나는 71세 우리 말띠분들이에요. 자, 갑오생에 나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항상 어딜 가도 내가 높은 자리에 있어야 되는 사람이라고 비춰지고, 또 살아온 인생도 보게 되면은 누구 아래에서 이렇게 있는 것보다는 내 사업, 그리고 또 내 사업체, 또 내가 뭐 리더가 돼야 되고 오너가 돼야 되고 이런 팔자가 좀 많이 잇따라 나오시긴 하거든요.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성격은 조금 우락부락 하신 것 같아. 화나는 그런 부분, 욱하는 거는 있지만, 근데 또 한번 인정하면은 또 인정을 잘 하신다라고 보여지긴 하시거든요. 근데 갑오생에 나는 우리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수전에는 조금 인간 조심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올해는 조금 구설수에 좀 낄 수도 있다거나, 또 사람 때문에 내가 뭔가 판단에 흐려가지고 뭐 투자나 이런 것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라 나오시고, 또 갑오생에 나는 우리 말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금전, 뭔가 돈 때문에 올해는 조금 뭔가 답답하신 그런 수전이다 보니까 돈 관리 좀 잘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이상 우리 2024년도 갑진년 하반기 말띠분들의 운세였습니다.
네, 선생님 그러면 이제 2024년 하반기 말띠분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네. 자, 말띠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는 전반적으로 그래도 막 엄청 나쁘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애매하고요. 그래도 무난하게 올해는 잘 하반기는 잘 넘어갈 수가 있다라 나오다 보니까 그냥 지금 하시던 일이나 뭐 하려고 하는 일들을 착실하게 하시면서 하나하나 좀 이어나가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